여기까지밖에 안 나와.
어디?
여기까지밖에 안 나와.
아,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좀 더 올릴까? 바닥이 좀 더 안 보이는데?
그래? 아니야, 내려줘, 그냥.
약간 높이 있어야 되는 것 같다, 구조가.
아, 이렇게?
응.
보여?
오, 훌륭해.
보여, 보여?
어.
이렇게.
이렇게 하면 딱 박스까지 나와. 자기 손도, 엄지 손톱 안 나오고.
슉. 자기 너무 긴장하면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아니야? 그냥 평소처럼 하면 되는데? 너무 예쁜데? 이렇게 보이지?
예뻐. 응.
이건 어떻게 되는 걸까? 이렇게 되는 거야.
응. 내가 보일 것 같은데 거기 비쳐서?
아, 다시 한번 비교해봐야겠다.
내가 보이는데? 까만 화면에 비쳐서 내가 보인다고.
아, 그래? 어? 어, 뭐야? 주는데?
충전기 안 주잖아.
충전기잖아. 아, 요거 그걸 안 주는 거구나. 이거 뭐지?
스티커.
아, 이게 이제 요런 스티커.
나 그 핀셋 빨리 뽑아.
핀셋? 요거를?
응. 유심 연결해.
지금? 일단 켜야 되는 거 아니야?
어. 눌러, 눌러. 버튼 있걸 아마?
해줘.
응? 언박싱 망한 것 같은데? <laughs>
편집하는데 상관없긴 한데.
이거 벗겨봐 이거 케이스. 새 거니까 맘대로 못하겠어.
어, 보여줘. 확대. 아, 다 빼?
다 빼어놓을 수 있어. 응.
오.
방향이 아니라 아예 칩이 그렇게 생겼어.
그냥 아무 때나 방향이 넣으면 돼?
봐봐. 여기에 여기가 깎인 부분이지.
응. 응.
그러면 깎인 부분 들어가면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.
이렇게?
응.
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지.
응.
오!
빨리 휴대폰 켜.
<laughs> 오!
빨리 빨리 켜.
어? 요거야?
나도 몰라. 그거 아니야? 요거겠지. 응.
요거겠지? <laughs> 그거 어디 있지? 아.
와, 애플 대단하다. <laughs> 진짜 대단하다. 이걸 이런 식으로 푸는구나. 삼성은 그냥 에어드랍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되는데 이게 좀 더 어차피 똑같은 원리일 것 같은데 뭔 느낌이냐면은 똑같은 원리인데 좀 더 최첨단스러워 보이는 모션을 취하라고 하잖아.
응. 응. 그치.
어.
와우.
우와, 다 그대로 들어왔네? 내가 쓰던 어플? 소름 끼친다.
내가 말했잖아. 대박이라고 그건.
이거 봐봐.
똑같아. 완전 똑같아. 설정도 다 똑같이 들어가. 대박이야.
와. 이제 여기서
뭐 하려 했지?
케이스 자랑. 케이스는 이거를 붙일 거임.
다 완벽히 옮겨졌어?
응? 응. 이제 정리해야 돼, 이제. 요렇게.
앞에 봐봐. 오.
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거야.
<laughs> 영상 개 못 찍는다. 어떡해. 나 하면 안 되나 봐.